방금 불러드린 이 노래가 이제 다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은데 굴뚝마을의 푸펠이라는 애니 영화의 OST로 제가 참여했던 노래입니다. 근데 뭐랄까 사실 알고 부른 건 아니고요. 이제 등장할 때 이 노래가 좀 잘 어울리길래 항상 선곡을 하는 편인데 부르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 다양성에 대한 주제로 우리가 오늘 한 곳에 모인 거잖아요. 근데 이 영화가, 이 애니가 표현하고자 하는 바가 줄거리를 가볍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한 어떤 작은 아이가 좀 불행을 맞아가지고 뭐 아버님을 잃고 이제 어쩌다 보니까 친구가 생겼는데 그 친구가 쓰레기 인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친구가 본인은 너무 자랑스러웠어요. 내 하나뿐인 친구니까. 그래서 뭐 다른 건 난 모르겠고 내 친구야 하고 막 데리고 다니다가 이 친구가 당하는 수많은 어떤 시련과 수모들을 옆에서 보고 어떻게 하면 괜찮아질까 하고 매일매일 이 친구를 씻겨주고 이 친구의 몸이 쓰레기가 떨어져 나가게 막 도와주고 이렇게 하다가 이 루비치라는 주인공 친구가 자기도 이제 질립니다. 그리고 이 친구를 그러니까 좀 멀리 해버리죠. 다양성을 존중하지 못해버리죠. 다른 이들처럼. 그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여기서부터는 픽션인데 이 쓰레기가 이제 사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영혼이 담겨있는 뭐 약간 이런 얘기인데 이건 중요하지 않고요. 그냥 부르고 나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떤 생각을 했는가. 진짜 다양성이란 걸 다름이 아닌 다채로움으로서 받아들였는가. 이런 생각이 들길래 그냥 가볍게 넋두리 한번 읊어봤습니다.